안녕하세요, 여러분.
Okay, please. Let me help you with that.
오늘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벌어진 의외의 사건 하나와 그로 인해 주식시장과 한 작은 공방이 들썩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That's pretty heavy. Okay, good.
8월 25일 미국 워싱턴 DC 백악관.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회담 후 방명록에 서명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이때 이재명 대통령이 사용한 펜이 화제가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펜을 보더니 갑자기 관심을 보인 겁니다. 오, 이거 참 좋은 펜이네. Nice pen. 하, 두께가 굉장히 아름답다. 멋지다. 어디서 만든 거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연이어 칭찬을 하니까 현장 분위기가 살짝 화기애애해졌습니다.
Good to be with you. That's so beautiful what you've done.
그러면서 이 펜을 다시 가져갈 거냐고 묻자 이재명 대통령이 미소 지으며 두 손으로 건네는 제스처를 했습니다.
So this is a very hard language to learn, I would imagine, right? It's not so incredible. All right, so to learn that would be very difficult, right?
즉석에서 선물로 준 거죠. 트럼프 대통령도 기분 좋게 받으면서 직접 쓰진 않더라도 선물로 영광으로 간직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Which do you think is more accurate? Would you say English or would you say your language? More accurate.
자, 그럼 이 펜은 어디 제품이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처음엔 혹시 모나미?
컴퓨터가 쓰기에는 한국어가 좀 낫고 말하기에는 영어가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서울 문래동의 작은 수제 만년필 공방 제나일 제나일 제품이었습니다.
I think for a computer, Korean is better, but to speak, English is better.
여긴 원래 가구를 만들던 청년들이 창업한 곳인데요.
Is that right? Well, it's nice. It's nice. I'll learn a couple of words and get it.
나무를 직접 깎아서 원목의 질감을 살리고 그 안에 펜심과 동관을 넣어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만드는 공방입니다.
Let's go and get them. Go to the Oval Office. Is that your pen?
특히 대통령실에서
네, 가지고 온 겁니다.
Yes, that's my pen.
따로 의뢰해서 만든 이번 펜은 일반 판매용이 아니라 특별 주문품이었습니다.
That's a nice pen. Do you want to take it with you?
제작 기간만 무려 2달.
I'll grab that pen. I like it.
전 과정이 다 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You know what? I like it. The writing is beautiful.
재질은 장미나무와 올리브나무 같은 원목, 마감은 야자수 잎에서 추출한 천연 왁스와 밀랍으로 코팅을 했습니다.
The thickness. Grab that pen for me. I'll get it. Let's go and get that.
제가 대통령께서 사인한 것보다는 훨씬 더 쉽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펜 케이스에는 태극 문양이 정교하게 새겨졌고 펜 상단에는 황동으로 봉황
Oh, it's nice. You know,
It's easier to
문양을 새겨 넣었습니다.
the ball,
sign than your pen.
즉, 단순한 필기구가 아니라 한국적인 상징성과 전통미가 담긴 작은 예술품 같은 펜이었던 겁니다.
I don't like the ballpoints, you know, with the thin little. This is made, is this made by, in your country? Oh, yeah.
그런데 재밌는 건 이 펜 덕분에 모나미 주가가
It's made in Korea.
대통령께서 하신 그 아주 어려운 사인에 유용할 겁니다.
상한가를 갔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It'll be useful in your complicated signature.
바로 이 펜 안에 들어간 심, 즉 펜심이 모나미 네임펜이었기 때문이에요.
I'll use it because for me, I like that kind of writing.
제나일이 외부 펜심을 가공해 넣었는데 이게 모나미 제품이었던
I like that felt.
네, 영광이죠.
거죠. 시장은 단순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It'll be an honor for me.
I don't like a ballpoint, right?
칭찬 한국 펜 기술력 좋네 대표 문구주는 모나미지.
I don't like it. You don't either, I can see that.
이런 흐름으로 투자자들이 몰린 겁니다.
대통령께서 쓰시는 사인에 아주 잘 어울릴 겁니다.
결국 8월 26일 모나미 주가는
I think it will fit very well, your signature.
I won't use it, but I'm going to keep it because I don't want to use it.
장중 22%까지 치솟다가 결국 상한가 29.92%에 마감했습니다.
I want to have it as an honor and keep it in a very important place, okay?
오늘도 현재 12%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 문구주가 오랜만에 큰 주목을 받은 순간이었죠.
And I have gifts for you. Before we leave, we have to remember.
그럼 정작 펜을 만든 제나일은 어떨까요?
And I have some great gifts for you and your people
난리가 났습니다.
펜을 사고 싶다는 문의가 폭주하면서 홈페이지가 사실상 마비된 겁니다.
We always have to remember, though, a lot of times and then people will rush out and I say, "Oh, I forgot to get the gifts."
결국 제나일 측은 홈페이지에 주문을 잠시 닫습니다 라는 공지를 올렸습니다. 원래 하루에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많아야 10개 남짓. 소규모 공방이다 보니 대량 생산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이번 대통령 전용 펜은 판매 계획 자체가 없는 특별 제작품이라 대통령 펜을 사고 싶다는 문의에도 판매 불가라는 답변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반 판매용 모델은 가격이 12만, 15만 원대로 형성돼 있고 이미 만년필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난 브랜드였어요. 사실 제나일 만년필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미 문재인 전 대통령 시절에도 여야 원내대표, 예술인들에게 선물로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 BTS도 2021년 유엔 총회 특별사절로 임명될 때 청와대에서 제나일 펜을 선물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2019년 방한 당시 같은 브랜드 펜으로 방명록에 서명한 적이 있었죠. 즉, 이미 유명인과 국가 행사에서 사용된 적이 있는 나름 상징성이 큰 펜이었던 겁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사건은 참 재미있습니다. 백악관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즉석에서 펜 선물. 그 펜은 제나일이라는 수제 공방 작품. 하지만 팬심은 모나미 네임펜 주가는 상한가. 제나일은 주문 폭주로 홈페이지 닫음. 펜은 장미나무, 올리브나무 원목, 천연 왁스 마감, 태극 문양, 봉황 문양까지 들어간 수공예품. 이 작은 펜 하나가 국제 외교 현장과 한국 주식시장, 그리고 한 수제 공방의 운명을 뒤흔든 겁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 어떻게 보셨나요? 트럼프 대통령의 칭찬 한마디가 이렇게까지 큰 파장을 일으킬 줄 아마 현장에 있던 누구도 상상 못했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런 특별한 수제 만년필 하나 갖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같이 얘기 나눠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